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주의 날이 온다. 말라기 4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살라버릴 날이 온다. 모든 교만한 자와 악한 일을 하는 자가 지푸라기같이 타버릴 것이다. 그날이 오면 불이 그들을 살라서 그 뿌리와 가지를 남김없이 태울 것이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이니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어다닐 것이다. 내가 이 일을 이루는 그날에 악한 자들은 너희 발바닥 밑에서 재와 같이 될 것이니 너희가 그들을 짓밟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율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여라. 그것은 내가 호렙산에서 내 종 모세를 시켜서 온 이스라엘이 지키도록 이른 것이다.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겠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의인과 악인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악한 자와 교만한 자에게는 두려운 형벌이 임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축복에 대해 약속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치료의 광선을 비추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판과 축복에 대한 말씀을 대비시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대적하는 자들의 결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실 것입니다. 악인에게는 용광로 같은 심판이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에게는 영적, 육체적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살다가 수많은 상처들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모든 상처들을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치료해 주시는 이 목적은 우리를 의의 모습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한다면 우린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본문 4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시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가 아니라 엘리야의 심정과 능력으로 사역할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누가복음 1장 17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말씀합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은 천사가 제사장 사가랴에게 세례 요한의 탄생을 예고할 때 이 말씀 인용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던 백성들을 다시 말씀으로 돌이킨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라기서는 포로 후기를 살아가는 백성에게 현실의 비참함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루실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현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현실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지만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귀한 일들과 사명을 감당하고 그 믿음을 지켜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또 허락하시고 귀한 하나님의 또 말씀을 나누고 듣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의인의 삶으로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주님 오실 그 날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영혼을 많이 구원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의 모습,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